체의 대상은 원국과 대운이 됩니다. 체의 기준은 격이 되고 체의 균형추는 상신이 됩니다. 체는 격과 상신의 격국용신 구조식인 것입니다. 체는 사주팔자 원국과 시기별 대운을 기준으로 하여 구성됩니다. 체의 기준인 격은 일간에 월지를 대입하면 그 생극에 의해 분류되는 월지 지장간의 십신 중에서 투간된 십신 중 월지에 대한 왕세를 비교하여서 가장 왕한 오행 십신을 격으로 취용합니다. 체의 균형추인 상신은 취용한 격을 해당 시기 대운 지지에 대입하여 격의 왕쇠에 따라서 왕하면 설하는 오행을, 쇠하면 보하는 오행을 상신으로 우선 취용합니다. 역용의 격국은 극설하는 오행을 상신으로 우선 취용합니다. 체는 격과 상신의 격국용신 구조식입니다. 격과 상신은 원국에 고정된 것이 아니라 대운에 따른 명주의 삶의 환경의 변화에 따라서 대운 시기별로 월지 지장간의 투간 여부와 대운에 따른 합화격 또는 회지격의 성립에 따라서 해당 시기 격과 상신이 변하게 되어 격국 용신 구조식의 변화가 발생하게 됩니다. 격을 취용하는 다른 방법으로는 천간의 합화에 의한 합화격, 합화용신이 월지 또는 대운지지에 투해야 합화격이 성립합니다. 천간합은 불화하면 합으로 인한 기반으로 합하는 두 오행이 모두 작용하지 못하게 되어 희신이 합으로 기반하면 흉이 되고 기신이 합하여 기반되면 길로 작용하게 됩니다. 일간은 기준의 축으로 합화격은 성립하지만 합으로 인한 기반은 발생하지 않습니다.
천간의 합합격의 성립은 원국 또는 대운 천간에서 바로 성립합니다. 천간합의 기반현상은 체의 영역에서는 격국용신 구조식의 성패에만 작용하게 되고 기반으로 인한 사회적, 육친적 기륭의 작용현상은 세운의 동차군에 발현됩니다. 지지의 회국에 의한 회지격이 있습니다. 월지에 삼합의 인자가 반드시 있어야 성립하며 반합에 의한 회지격은 월지 또는 대운 지지에 반드시 삼합의 왕지가 임해야 하며 첩신한 지지에 나머지 반합의 인자가 임해야 성립합니다. 삼합은 지지의 동정 원리에 의하여 원국에 삼합이 성립되어 있어도 대운 지지 또는 세운 지지의 동차군에서 발현되는 것입니다. 대운 지지의 동차군에 삼합 또는 반합이 동인되면 해당 대운 시기에 회지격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월지에 삼합의 인자가 없는 삼합은 대운지지의 동차군에 회지격은 불성립하고 합화 오행십성이 천간에 투간된 것과 같은 작용력을 가지게 됩니다. 삼합이 체의 영역에서 성립되는 것은 대운의 동차군에 회지격이나 십성오행으로 발현되고 사회적 육친적 기륭의 작용은 세운의 동차군에 발현하게 됩니다. 천간합과 지지회국 그리고 대운에서 투간된 월지 지장간에 의한 행운 변격은 원국 천간에 그 격을 극설하는 칠살의 오행이 있는 경우 격으로 불치용합니다. 일간과 같은 오행 또한 격으로 불치용합니다. 월지의 봉기 또는 월지 지장간 중 천간에 투간된 오행이 일간과 같은 오행인 록급격의 경우 역용의 격국을 치용하는 형태이지만 일간은 기준축이 되기에 사실상 상신의 격국 용신을 취용하게 됩니다.
록겁 용관격의 성격 구조라면 상신인 정관을 보조하는 재성과 인성을 이용하여 록겁 용관격 재성 등의 구조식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일간은 사주 구조식의 기준축으로 일간이 격이 되는 경우 격으로서의 작용은 하지만 격으로 사용하지는 않는 것입니다. 행운에서의 변격과 상신의 변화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구는 태양을 기준하여 공전하기에 사계절이 순환하게 됩니다. 사주팔자의 월지는 대운 지지에서 계절적 변화를 받게 되고, 이때 원국 월지의 지장간이 대운 천간에 투간하거나 대운 천간에 의한 천간 합합격이 성립되거나 대운 지지에 의한 삼합 또는 왕지반합의 회지격이 성립하는 경우 행운에서의 변격이 발생하게 되며, 격의 변화와 별도로 해당 지지에 대한 격의 왕세의 변화로 해당 대운 시기에 상신의 변화를 가져오게 됩니다. 오행은 계절에 따른 왕상휴수를 순환하게 되며 대운 지지의 계절에 따른 오행의 왕상은 왕한기로 보고 휴수는 쇠한 기운으로 적용합니다. 계절은 왕세만 성립하고 사하지는 않습니다. 화와 토는 같은 주기를 적용합니다. 사길신은 순용하고 사흉신은 역용하는 원리에 대해 말씀드립니다. 심효첨은 격국의 구조식의 원리를 사길신 순용과 사흉신 역용의 원리를 개발하여 사주 해석의 기본 구조식을 간단하게 정립하였지만 후학들이 길흉으로 오판하여 혼란을 겪기도 하였습니다. 음양의 작용 원리는 일음 일양 지위도와 기와 질의 순환의 자연법칙에 의하여 양과 음이 만나면 기와 질의 조화를 통한 자연의 순리에 적합한 구조로 보는 것이고, 양과 양 또는 음과 음이 만나게 되면 서로 상극의 작용을 강하게 하여 극설하는 구조로 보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갑목은 창출하는 양의 기로서 숙살의 양의 기인 경금을 만나게 되면 경금의 극설을 받아서 손상되지만 도끼와 같은 음의 질인 유금을 만나게 되면 유금은 극설하지 못하고 설기하는 기능만 하는 것입니다. 순용의 원리를 예를 들면 정관은 재성과 인성이 보하거나 설하는 것을 반기게 되고 같은 양 또는 같은 음인 상관의 극설을 만나게 되면 정관이 파괴되는 것입니다. 역용의 원리를 예를 들면 칠살은 일간과 음양이 같은 오행이므로 일간을 극설하기에 일간이 무력해지는 것을 막기 위하여 칠살을 극설하는 오행으로 제살하여야 서로의 균형을 맞추는 원리인 것입니다. 순용의 사길신인 재관인식은 격의 왕세에 따라 보하거나 설하는 구조식을 성격의 조건으로 삼는 것이고, 역용의 사흉신인 살상겁인은 격의 왕세 모두에 극설하여 힘의 균형을 찾는 구조식인 것입니다. 사길신과 사흉신의 체의 구조식은 체의 영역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으로 이어지는 영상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체는 해당 대운 시기에 명주의 삶의 방향성인 격과 그 방향에서 삶의 도구로 활용하는 상신을 살펴서 MBTI와 같이 해당 대운 시기의 삶의 방향성과 직업적성 등에 대한 조언을 해줄 수 있는 최고의 나침판이 되는 것입니다.